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부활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부활의 주님을 의지하며 또 부활의 주님을 따라서 복된 믿음의 길로 나아갑니다. 이 시간도 성령님께서 저희 마음을 밝혀주시고 부활의 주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와 주시는 음성에 귀를 기울이도록 또 깨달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의 맨 마지막입니다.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서 오십삼 절입니다. 이 말을 할 때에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그들이 너무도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길 때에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하시니 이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laughs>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러 머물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 앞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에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시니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아멘. 자, 이제 누가복음의 마지막 말씀이고요. 또 이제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자들과 마지막 시간을 나누시는 모습이 이제 오늘 내용입니다. 자, 삼십육 절입니다. 이 말을 할 때 예수께서 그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자, 이 말을 할 때에 아, 엠마오에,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가 예수님을 만나서 급히 그날 <laughs> 밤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한 십일 킬로미터 정도니까 뭐 빨리 걸으면 한 시간 반, 뭐 두 시간 정도면은, 어, 돌아올 수 있는 길이죠. 아, 그래서 돌아와서 이제 제자들에게 이 모든 말을 합니다. 아, 그런데 바로 그곳에 부활하신 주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뭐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나타나서 이렇게 축복의 말씀을 하신 것 같은데, 예, 실제로는 그냥 인사하신 겁니다. 우리가 성찬할 때 보통 하는 인사입니다. 뭐죠? 그렇습니다. 샬롬. 제자들에게 샬롬, 안녕하세요. 예, 그러한 인사를 예수님이 하신 겁니다. 아, 그런데 이러한 예수님이 나타나심에 제자들이 놀라고 무서워합니다. 그러므로 그러면서 영으로 생각해요. 어, 어떤 그 사람이 죽은 후에 남아있는 영, 영혼으로 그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예수님이 몸의 부활, 예수님이 부활하신 몸이라고 하는 것을 전혀 어, 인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영으로 생각하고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그들에게 어찌하여 두려워하고 어찌해서 의심하느냐? 아, 정말 예수님이 부활하신 거야? 의심하는 그들에게 실제로 예수님이 자신의 손과 또한 어, 발을 보이십니다. 예수님이 발을 보이셨다고 하면은 우리 생각에는 양말을 벗고 이렇게 보여줘야 될 것 같은데, 예, 이스라엘은 샌들을 신으니까 그냥, 예, 맨발입니다. 다 그냥 보이지요. 그렇게 보여주십니다. 그러면서 또 나를 만져보라. 이 만져보라고 하는 그 단어의 뜻에는 면밀히 살펴보라 그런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정말 부활했는지 너희가 좀 면밀히 살펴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지만 이것 봐라. 너희가 나를 만질 수 있지 않냐? 나는 뼈와 살이 있는 부활의 몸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시죠. 그래서 손과 발을 보여주셔요. 근데 이들이 어, 정말 이 순간 너무도 기쁘면서도 아직도 믿지 못하고, 사십일 절에 보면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기다. 아, 정말, 정말이신가? 막, 어, 그들이 지금 무슨 환상을 보는 건지, 어, 아직도 헷갈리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한 말씀 더 하시죠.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아, 놀랍게도 예수님께서 이렇게 먹을 것이 있느냐 하고 제자들이 구운 생선 <clears throat> 한 토막을 드릴 때 예수님이 그 생선을 잡수셔요. 아, 부활하신 주님이 처음 드신 음식이 <laughs> 구운 생선이네요. 제가 생선을 좋아해서 그런지, 아, 예수님 닮은 게 아닌가요? 예수님이 생선을, 아, 드십니다. 아, 제자들이 그때 그것을 보면서, 야, 정말 예수님이 부활하신 몸이시구나 라는 것을 아마 깨닫게 되지 않았을까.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일상의 모습으로 돌아온, 아니면 일상의 일들을 이렇게 똑같이 행하시면서 제자들이 정말로 예수님의 부활을 받아들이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에게 말하지 않았느냐. 모세 율법, 선지자의 글, 시편에 된 그 글을 가리켜서 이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한다. 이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너에게 한 말 기억하느냐? 바로, 바로 이거다. 내가 너에게 예고도 하였고, 바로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으심과 부활에 관한 이야기죠. 이렇게 해서 그들에게 그들이 마음을 열어서 성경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자, 부활하신 주님께서 하신 일이 놀랍게도 성경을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신 것. 어제 본문에서는 엠마오 가는 두 제자에게 말씀을 풀어서 가르쳐 주셨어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도 이 제자들에게 성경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부활의 주님이 하신 일이 제자들에게 성경을 깨우쳐 주셨다. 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고 우리의 믿음을 견고하게 하고 우리가 영적으로 깊어지고 자라게 하며 예수님을 온전히 따르게 하는 놀라운 주님의 능력입니다. 성경을 깨닫게 하시면서 말씀하셔요. 그리스도가 고난받고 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느냐. 너희는 바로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바로 성경에 약속된 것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성취된 이것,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말씀대로 죽으시고 삼 일에 부활하심으로 죄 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를 선포하게 하는 모든 것들에 너희는 증인이 될 것이다. 볼지어다 내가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성에 머물러라. 그러면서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줄 거다. 그 능력을 입히울 때까지, 능력을 너희가 힘입을 때까지 이 성에 머물러 있으라. 아직 제자들은 이 말씀이 무엇인지는 정확히 몰라요. 아니, 아버지께서 보내주시는 것, 약속하신 것, 그게 무엇일까? 우리는 알고 있죠. 성령님이죠. 네, 그래서 이제 누가복음, 사도행전도 누가복음의 저자인 누가가 기록한 겁니다. 그러니까 사도행전은 누가복음 이 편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사도행전에 가서 보면 곧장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그 성령의 강력한 임하심이 이제 제자들에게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예수님이 이처럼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시고 말씀을 해설해 주시면서 그 말씀이 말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핵심을 딱딱딱 집어줍니다. 그리스도의 고난, 제삼 일에 부활하실 것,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얻는 회개의 선포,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것을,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을, 이 놀라운 복음을 선포할 것에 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이 일의 증인이라고 세워 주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후에 오십 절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 앞까지 약 한 삼 킬로미터쯤 떨어진 곳입니다. 베다니는 그곳까지 가셔서 그들에게 손을 들어서 축복하십니다. 손을 들어 축복하시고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시니 그들이 경배하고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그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예수님이 이 마지막 승천하신 것까지 어, 이 팔 주, 육 주 어, 간의 이 기록이 여기서는 짧은 한 문장으로 이렇게 예, 축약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 누가복음의 마지막을 보면서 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어떻게 말씀하시고 무엇을 어, 명령하시는지를 보게 됩니다. 자, 무엇보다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믿는 것이 제자도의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이 땅의 사역, 행하심, 그 복음의 사역을 믿습니다. 그런데 이 우리의 믿음은 무엇으로 완성이 되느냐? 부활의 주님을 믿어 부활의 주님과 함께 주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살아감으로 우리의 믿음이 완성이 됩니다. 예수님에게 있어서 부활은 모든 언약의 완성이었습니다. 하나만 약속이 남아있죠. 다시 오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약속, 그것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하심으로 모든 다른 약속은 다 이루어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믿게 될 때 그 부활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들은 너무도 놀라운 것입니다. 처음 제자들에게 샬롬, 평화로 인사로 나타나신 것처럼 부활의 주님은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는 주님이십니다. 자, 처음에 제자들은 두려워하였고 의심하였고 떨었지만 부활의 주님을 믿고 확신하게 될 때, 그리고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받게 되었을 때 그들에게는 참 평화와 기쁨이 넘쳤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성전에서 날마다 하나님을 기뻐하고 찬송하였던 것이죠. 부활의 주님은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는 주님이다. 그러므로 부활의 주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가정에, 우리 삶의 자리에 임하셔서 그분의 다스리심을 우리가 받는다면 우리의 삶은 진정한 평화의 삶, 천국의 삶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 부활의 주님을 믿고 우리의 삶 가운데 초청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부활의 주님은 우리에게 소망을 주십니다. 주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은 우리의 부활을 보증해 주시는 것이었어요. 첫 열매가 되셨기 때문에 첫 열매를 통하여서 다음 열매가 맺어짐을 보장이 되죠. 그처럼 주님의 부활은 우리의 부활을 약속해 주신다. 우리의 영원한 삶을 약속해 주신다. 부활의 주님은 제자들에게 사명을 부여하셨습니다. 너희는 이 모든 일에 증인이 될 것이다.
모든 복음서는 맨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사명을 주시는 것으로 마무리됩니다. 누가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모든 일의 증인이다. 증인으로 세우시는 말씀입니다. 바로 우리는 예수님의 증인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무엇의 증인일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 곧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대속과 회개의 삶, 구원의 삶과 부활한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능력의 삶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복음을, 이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의 소식을 선포하는 증인이 되는 것이죠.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와 같은 삶을 살 때 주님께서 하늘로 올려주신 것처럼, 보통 하늘 하면 우리는 저 예, 하늘을 생각하는데 예, 성경에서 하늘은 예, 영어로는 두 가지가 있어요. 우리말로는 똑같이 하늘인데 예, 그냥 우리가 눈으로 보는 이 하늘이 스카이라고 하죠. 아, 그런데 영어로는 하나님이 계신 곳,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곳을 하늘이라고 합니다. 그것은 헤븐이라고 합니다. 물리적인 어떤 눈으로 보이는 공간이 아닌 하나님이 계신 곳. 그러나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하늘이라고 하는 단어를 우리가 사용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늘로 올려지신다라고 할 때 시각적으로 하늘로 이렇게 점점 점점 올라가서 아주 끝까지 올라가서 눈에 더 이상 보이지 않게 되신 것으로 생각하는데, 실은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모양으로 하늘로 올라가시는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다스리시는 곳으로 가셨다. 하나님이 계신 곳에 예수님이 가셨음을 의미합니다. 제자들은 그 하나님, 그 예수님을 보면서 경배하였고요. 큰 기쁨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그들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였습니다. 예배의 삶을 살았던 거죠. 아, 주님이 부활하셨다는 것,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다는 것, 그리고 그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에게 사명을 감당할 그 놀라운 능력까지 약속해 주셨다는 것, 그 능력을 힘입을 때까지 그 약속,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제자들은 기쁨으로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증인으로 부르실 뿐만 아니라 능력을, 그 증인으로서의 사명을 완수할 능력을 우리에게 부어주십니다. 우리는 이미 그 능력을 힘입은 자들입니다. 우리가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주님의 그 사랑으로 구속함을 받았고 주님의 그 은혜와 능력으로 성령님의 선물을 받았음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삶이 주님과 함께 사명의 삶을 완수해가는 거룩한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오늘로 누가복음을 이렇게 마치게 됩니다. 예, 누가복음 마치게 된 것이 너무도 기쁘고, 예, 감사합니다. 새해를 맞으면서 시작된 누가복음, 예, 부활절과 함께 부활의 계절에 마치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에 부활의 주님이 늘 함께 하시는 기쁨과 승리와 평화와 영광의 삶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주신 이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주셨던 그 평화와 그 기쁨과 그 사명을 저희들에게도 똑같이 주셨음을 믿습니다. 부활하셔서 저희들에게 참 생명과 희망이 되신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늘 성령의 능력을 힘입고 주님께서 부르시고 세우신 그 사명의 삶을 이루어가는 진정한 주님의 제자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내일부터는 출애굽기가 시작이 됩니다. 예, 출애굽기 아주 또 기대가 되는, 어, 그러한 성경입니다. 오늘, 어, 저녁 여덟 시에, 어, 우리 교회 유튜브, 어, 동수기에 들어오시면, 예, 출애굽기에 관한, 예, 간략한 개론, 예, 강의가 우리 부목사님 통해서 있겠습니다. 어, 들어오셔서, 예, 긴 시간 아니에요. 삼십 분 채 안 되는 시간이니까 들어오셔서, 예, 출애굽기에 관해서 기본적인 그림을 한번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